연예인들 분들을, 방송인들 분들, BJ 분들까지도 목적이 있어서 이제 예를 들면은 콘서트 노래 부르는 가수들은 노래 부르러 여행을 가시잖아요. 그럼 길거리에서 짧은 동영상 짤로 좀 많이 좀 만들어서 올려주세요. 되게, 아, 뭐 나도 그래야 되는데, 지금 내가 지금, 나도 그거 지금 분실했는데, 길에서 이렇게 잠깐 잠깐 찍는 게 창피하긴 하지만, 정말 창피하더라고요. 길에서 핸드폰 들고 그러는 거. 근데 그게 되게 기억에 남아요. 잠깐 몇 초라도. BJ분들도 그렇고, 길 오며 가며 길 이런 데서 이렇게 자연과 함께라든가 이렇게 짤로 메시지 전해도 좋고, 메시지 있는 것도 좋고 없는 것도 좋고, 응, 나도 해야지. 이제 할게요. 아직은 내가 지금 마음의 정리정돈도 안 되고 집안일도 제대로 안 되고. 알았죠?